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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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니 갑자기
감사합니다.
네, 투어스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십사
Stay with us. 안녕하세요, 투어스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봐주세요.
네.
다, 다 같이 하트 한번 해주세요. 왼쪽 보고. 네, 이제 중앙이요. 예, 다 같이 하트 한번 해주세요. 중앙 보고.
시선 아래도요, 아래.
우리 포인트 안무 동작 좀 해주세요. 포인트 안무. 아, 맞출까요? 우리?
왼쪽부터 봐주세요. 네. 자, 중앙이요.
자, 이제 들어가시게요. 네, 그럼 지금까지 투어스였습니다. 이십사
Stay with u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희망, 희망.